안녕하세요. 에, 오늘은 에, 왕을 이충하는 에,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왕을 에, 이충을 하려면은 먼저 자기 봉장에서 어, 제일 건강하고 진드기도 없고 어, 수물력이 좋고 병이 없고 또 건강한 통을, 왕의 자질을 충분히 갖춘 그런 통에서 어, 충이 많은 소비를 선별을 하여 어, 이충을 하여야 되겠지요. 그래야만 어, 건강하고 좋은 왕이 태어나겠지요. 어, 그러면 어, 왕을 <clears throat> 만들려고 이충을 하려면은 어, 먼저 어, 이충하기 전에 어, 이런 왕안, 왕안과 아니, 왕대털, 왕대털을 어, 이렇게 <coughs> 구성을 어, 일 번과 한 삼 번 요 두 줄 정도를 이렇게 한 스무 개에서 스물다섯 개 정도 이렇게 구성을 하여 어, 먼저 로얄 젤리를 어, 이렇게 묻혀서 에, 왕안에다가 이렇게 어, 칠을 하여 줍니다. 어, 칠을 하여서 어, 어, 로얄 젤리가 <clears throat> 냄새가 나고 안에 충이 있는 게 확인이 되면은 에, 그, 어, 이 왕대 털을 넣은 벌통에 에, 어린 벌들이 어, 일을 하기 시작합니다. 예, 그, 그리고 여기에다가 음, 어린 충을 어, 보통 어, 사 일령이나 오 일령, 음, 네, 그렇게 된 태어난 지 어, 사 일이나 오 일, 그게 처음에 에, 삼 일은 어, 알 상태에서 떼고 삼 일이 지나면 부화가 되어서 어, 부화가 되어서 어, 충으로 바뀌게 되지요. 애벌레로 바뀌게 되는데, 그 애벌레가 어, 하루나 이틀 어, 지난 그런 애벌레라야 그렇게 오 일, 태어난 지 오 일, 어, 좀 오 일이나 육 일 된 어, 충을 선별해야 되는데, 에, 오 일이 제일 적당합니다. 사 일은 조금 어리고, 에, 오 일, 보통 오 일령을 넣어야만 어, 어, 십일 일 만에 태어나는, 어, 왕이 되겠습니다. 아, 조금 더 건강하고, 어, 재료를 많이 먹여서, 어, 하려면은 사일령, 사일령을 넣어도 되는데 날짜가 하루나 이틀 더 지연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날짜가 십이 일이나 십삼 일 돼야, 어, 태어나게 되지요. 어, 그러면, 어, 먼저 이충을 하려면은 이충침, 음, 이충침이 있어야 됩니다. 이충침을, 어, 보통 요런 이충침이나, 음, 또, 또 요렇게 생긴, 어, 깔고리 형태로, 어, 된, 어, 스-, 스댄, 음, 막대로 된 침, 어, 요런 침을 이용하여, 어, 충을, 어, 이렇게, 음, 요런 <clears throat> 음, 벌집 속에 들어있는 충을 요렇게 떠서, 에, 옮겨서, 어, 요런 식으로 이래 놔주는 그런, 음, 작업이 되는데, 요런 침을 쓰는 사람이 있고, 그 다음 이제 요런 이충, 보통, 어, 이충침, 요런 이충침을 많이 씁니다. 어, 요런 이충침을 쓰려면은, 에, 벌집 속에 이렇게, 에, 침을 넣었을 때 요런 식으로 끝부분이 이렇게 휘어지면서, 어, 애벌레를 이렇게 떠 올리게 됩니다. 어, 그런 거를, 어, 예, <clears throat> 왕 안에 놓을 때는, 어, 놓을 때는 위에 버튼을 살 눌리면서, 어, 살 밀어내리는 형태로 이렇게, 어, 똑바로 넣어서, 어, 끝을 살 떼면서 이렇게 밀어내립니다. 이렇게 밀어내리면서 뒤로 약간 움직이는 이런 형태로 이제, 어, 사용을 하게 되는데, 먼저 이 연장이, 예, 좋아야 됩니다. 연장이 좋아야, 어, 어린 충을 다치지 않고 또 충이 잘 떠지고 또 잘, 어, 이쁘게 놓을 수 있는 그런, 음, 연장이 되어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충 침을, 어, 잘 되게 하려면은, 잘 되게 하려면은, 어, 좋은 침을, 음, 선별해야 되겠지요. 좋은 침을 선별해야 되는데, 예, 그 뭐, <clears throat> 그 일일이 그걸 다, 어, 골-, 골라서 올 수는 없고, 골라올 수는 없고, 어, 침을, 어, 요렇게 생긴 치-, 침을, 어, 보면은 이게 이제 자연스럽게 요런 식으로 휘어지면서, 어, 이렇게 눌렀을 때 이렇게 잘 휘어져야 되는데 이 침이 빳빳해 가지고 예, 잘 안 휘어지는 침이 있습니다. 그럴 때는 이 침만 빼 가지고 이렇게 빼 가지고 어, 이 부분을 잡고 숫돌이나 어, 사포에다가 한 이, 삼 회 이렇게 갈아줍니다. 갈아주면은, 아, 요거는 조금 갈다가 조금 많이 갈아서 이 부분에 흠집이 생기긴 했는데, 이렇게 되면 안 되고 한 한두 번 갈아 가지고 어, 이렇게 확인을 해보고 잘 작동이 되는지 잘 휘어지는지 그걸 확인을 하고, 어, 또, 또 이 빠당빠당 해가지고 잘 안 되는 것 같으면은 다시 갈고 이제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해야 됩니다. 그래 가지고 이 연장을 어, 좋게 부드럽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잘 휘어지게끔, 어, 요런 방식으로 어, 만들어서 어, 사용을 해야 아, 충이 잘 떠지고 이충이 잘 되겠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어, 이충침을 가지고 어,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, 에, 충을 이렇게 잘 뜨려면은, 뜨려면은 충이 이제 이렇게 보통 C자 형태로 되어 있지요. 한 오일형, 오일형 정도가 제일 적당한데, 뭐 조금 오일형에서도 조금 어린 형이, 예, 좋긴 합니다. 그 오전에 태어난, 어, 오전에 충이 태어난 거하고 오후에 태어난 거하고 크기가 조금, 어, 다릅니다. 그 오일형 중에서도 조금 작은 놈을 선별을 하여 C자가 좀 되기 전, 예, 그런 형태의, 예, 충을, 어, 요 침을, 이충 침을 이용하여, 어, 등 쪽으로, 이 등 쪽으로 이렇게 찌르면은 침이 싹 휘어지면서, 휘어지면서, 어, 충을, 어, 떠올리게 됩니다. 근데 앞쪽으로 이렇게, 에, 앞쪽에서 하게 되면은 충이 자꾸 밀려가고 떠지지 않고 충이 상처가 나기 때문에, 어, 될 수 있으면, 어, 뒤쪽에서 떠야만, 어, 잘 떠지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 요거를, 어, 벌통, 저, 벌집 속에 넣, 넣어 가지고 뜨는 모습과, 에, 충을, 어, 떠서 이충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, 어, 소개하는 방법이 조금 서툴고, 에, 좀 카메라도 많이 흔들리고 좀 <clears throat> 잘 못하지만은, 에, 천천히 잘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음. 자, 충을, 어, 적당한 충을 먼저 선별을 해야 되겠지요. 음, 그러시고 조금 사이즈가 잘 안 보이네.
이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작업을 하려니까 조금 잘 보이지도 않고 어, 소개해드리기가 조금 난감합니다. 먼저 그러면 어린 충을, 적당한 충을 떠내서 어, 이렇게 위에서 충을 이렇게 찌르면은 충이 이렇게 어, <clears throat> 혓바닥에 충이 이렇게 붙어서 나옵니다. 충을 떼려고 하지 말고 충을 붙여서 옮긴다는 개념으로 충을 이렇게 떠가지고 음, 왕안을 바로 낳고 여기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위에 버튼을 살 눌리면서 천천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. 음, 이 불빛이 반사되고 이래서 충이 조금 잘 안 보이는데 음, 자세히 잘 어, 보시기 바랍니다. 어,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음, 충, 우선 충을 잘 선별을 해야 되는데, 음, 네, 자세가 잘 안 나오네. 어린 충들이 많은, 많이 있는데 지금 보여드리기가 조금, 아, 여기에 한 놈 잡아내 보겠습니다. 작업하기가 난해하네. 카메라를 들고 작업을 하려니까 이렇게 어, 젤이라, 젤리와 충이, 예, 이런 식으로, 어, 떠, 떠졌습니다. 충이 작죠. 작아가지고 한 일 밀리미터, 어, 일 점, 한 일 밀리미터, 일 점 이 밀리미터 요 정도 크기가 됩니다. 어, 다시 다음 칸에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, 음, 이렇게 넣어가 살짝 미는 형태로, 예, 이렇게, 어, <clears throat> 침에, 침 끝에다가, 예, 충을, 충을 떠낸다고 생각하시지 말고, 음, 충을 살짝 묻혀서, 어, 이런, 어, 각도가, 어, 충을 등에서, 등 쪽에서 이렇게 떠내야 됩니다. 충이 자, 보이실란가 모르겠습니다. 충이 젤리와 함께 이렇게, 예, 떠지게 됩니다. 그럼 다음, 다음 칸에다가, 어, 이렇게 해서, 음, 살짝 침을 밀어내립니다. 그러면, 예, 충이 이쪽 벽 쪽에, 이쪽 벽 쪽으로, 어, 요 혓바닥 끝에 붙은 게 보이지요. 음. 충이 작고 색깔이, 그리고 또, 어, 후라시 불빛에 반사가 돼 갖고 조금 잘 안 보입니다. 그래서 내가 여러 번 반복을 해볼 테니까 그 중에서 이렇게 여러 번 찌르다 보면 이렇게 터져버리는 수가 많습니다. 그러면 조금, 에, 큰 충을 한번 떠내 보겠습니다. 조금 큰 충은, 음, 음, 요 정도, 음, 요 정도. 일부러 지금, 어, 이충침 혓바닥에도 매직으로 약간 검게 지금 칠을 한 상태입니다. 어, 요 정도 크기 C자가, 어, 밑에 쪽으로 있지요. 어, 이제 앞쪽으로 있는 것을 다시, 음, 왕 안에 이렇게 넣어서 살 밀어내리면서 어, 이렇게 안착을 시킵니다. 요거는 요게 완전한 C자 형태가 되어 가지고 요거는 조금 왕이 일찍 만들어집니다. 그래도 요 정도 되면은 십일 일 만에 태어납니다. 십일 일 만에 태어나는데 이 중에서 다른 놈보다 조금 일찍 태어나겠지요. 그러면, 그러면 보통 이충을 하여서 어, 사 일, 사 일째 되는 날 에, 봉하게 되는데 한 삼 일 정도에 에, 확인을 하셔가지고 어, 미리 봉하는 놈이 있습니다. 미리 봉하는 놈은 음, 그 없애버려야 합니다. 아니면, 아니면 따로 보관을 하든지, 음, 그렇지 않으면 그 놈이 먼저 태어나서 다른 왕대를 다 파괴를 시키게 됩니다. 음, 그 이렇게 이충하는 방법이 에, 자세가 좋고 어, 연장이 좋고 또 숙달이 되면은 어, 잘 됩니다. 아, 처음에 조금 서툴지만은 자주 해보면은 어, 자꾸 실력이 늘겠지요. 어, 이충하는 방법은 어, 보통 어, 이런 형태로 합니다. 아, 이 충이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입니다. 아, 이런 충은 어, 잘 보였으면 좋겠는데, 이런 충은 사일령입니다. 사일령도 이제 막 어, 눈 아래서 막 부화된 그런 사일령입니다. 어, 이런 거는 넣게 되면 재리를 많이 얻어먹고 이래서 음, 왕이 좀 튼튼한 왕이 되겠지요. 재리를 많이 먹고 어, 여러가지 영양소가 공급이 잘 되면은 음, 아주 건강한 왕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어, 이충을 다 하였다고 가정하면은 어, 좀 너무 많이 버벅거려서 죄송합니다. 음, 자, 이 왕대틀을 이런 식으로 아래쪽으로 보게끔 고정을 하여 어, 벌통도 어, <clears throat> 이 왕대를 넣는 벌통도 벌 세력이 좋고 건강한 벌통을 선별해야 됩니다. 예, 진드기가 많거나 예, 그러면은 왕에 또 지장이 있겠지요. 왕을 생각 그렇게 건강한 통을 선별하여서 음, 그 이충을 한 왕대 틀을 어, 소비와 소비 사이에 벌려서 어, 잘 넣고, 어, 넣기 전에 원래 이, 이 왕대털을 넣기 전에 한 이틀이나 삼 일 전에 에, 화분떡을 한 두 개 정도 많이 올려주고, 에, 그리고 사, 사양을 해야 됩니다. 사양을 해가지고 풍부한, 어, 밀원을 가장을 해가지고, 어, 그 먹이를 많이 먹고 영양분이 많은 상태에서, 어, 이 왕대털을 넣게 되면은, 어, 재리를 듬뿍 먹입니다. 듬뿍 먹이면은, 어, 건강한 왕이 되겠지요. 네, 네, 그런 <clears throat> 건강한 왕이 되게 하려면은, 어, 미리, 예, 미리 식량을 많이 주고 화분떡을 올려서, 어, 어, 밀원을, 어, 유밀기를 연상하게끔 해야 합니다. 어, 조금 버벅거리더라도 <laughs> 많이 이해를 해주시고, 어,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생각으로 이렇게 서툴지만은, 어, 한번 소개를 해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